안녕하세요, 현우입니다.
햇살 받은.
아, 갑자기 귀가 정화된다.
메이크업 하지 말고 다른 방법으로 꾸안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향수를 이용해 보려고 해요. 사람의 첫인상 같은 경우에는 얼굴이나 옷차림으로 기억되죠. 근데 의외로 향기로 기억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남자분들 지나갈 때 강한 향수가 딱 느껴지면 아! 이러거든. 근데 은은하게 이렇게 하면은 아, 아침에 한 번 바르고 좀 오랜 시간이 흘렀구나라는 그 향 있잖아.
맞아요.
은은한.
자연스럽게 은은한 잔향.
너무 좋아.
그래서 왜 그런 분들 있잖아요. 하루 전날 뿌려놓는 사람들도 되게 많잖아요.
맞아요.
그것도 괜찮다.
자기 전에 하면
옷에다가.
바르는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바른 상태에서 비비면 향이 변질된다고 해요. 이제 가볍게 톡톡. 향이 제일 오래가는 부분이 이렇게 접히는 부분, 팔 안쪽이나 무릎 뒤쪽, 손목 이런 부분, 열 많이 나고 접히는 부분, 이런 부분이 향이 오래 간다고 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람의 마음을 약간 움직일 수 있는 페로몬을 함유하고 있다고 해요. 이 향수를 이용해서 매력 어필을 하면 사람들을 만날 때 자연스럽게 기억될 것 같은데요. 저도 오늘 향수를 뿌려서 그런지 자신감이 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아니, 매니저님 표정이 너무.
아, 현우 씨가 이게 약간 버릇이네. 아까도 우리 대기실에서 <laughs> 계속 이렇게.
네. 갑자기 방구 낀 사람처럼 계속 이러고 있더라고.
안녕하세요.
좋은 냄새나. 뭐야? 뭐야? 향수야? 방향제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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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뭐지?
진짜 좋은 냄새.
그렇지?
뭐야, 아니야.
에이, 우리 만나다 버렸네.
오빠 하는 거야?
살냄새, 살냄새.
아, 뿌렸네.
에이, 살냄새가 아닌데?
날아라, 향아 날아. 네.
어디가?
나 또 어디 가요?
뭔가 셀럽뷰티에 나온 것들이 총출동된 영상이었어요, 방금.
저는 이제 외출 준비를 다 마쳤고요. 마무리 포인트로 향기를 더해주려고 합니다. 사실 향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거 하나만으로도 상대방에게 되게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고 또 그날 나의 기분을 표현할 수 있잖아요. 진짜 요즘에는 향기를 입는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향수는 진짜 나를 표현하는 또 하나의 방법이 된 것 같아요. 제가 사용할 이 향수는 바로 페로몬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 오빠가 쓴 거랑 같은 브랜드인 거예요?
근데 이게 남성용, 여성용인 것 같아. 컬러가 이제 현우 씨 거는 파란색이었고 제 건 약간 핑크빛.
진짜 사람의 기억이라는 거는 이렇게 대단하구나라고 느낀 게 제가 정말 예전에 10년도 넘었거든요.
라떼는 말이야.
내가 곤대 언니야, 곤대 언니.
<laughs>
<laughs>
이거 진짜 유행하지 않았어요, 지민 씨? 솔직히?
페로몬 향수 유행했어요. 맞아.
한때 되게 유행했었거든요.
맞아.
제 것도 페로몬이 들어가 있는데 페로몬이 다른가? 남자랑 여자랑의 그 페로몬이?
그럼요. 이거 남자 여자 호르몬 자체가 다르니까 당연히 풍기는 향이 다른데 그게 나는 향이 아니고
전문가인데? 많이 썼나 봐요.
누구나 다 페로몬 있지 않아?
일단은 제가 한번 뿌려볼게요. 뿌리시는 방법이 다른데 향은 정말 은은하고 약간 달콤하고 약간 은밀한? 그러니까 이 향을 되게 정확히 표현할 수는 없지만 정말 이렇게 은은하고 되게 매력 있어요.
맞아. 향수 뿌리는 거 다 달라요, 진짜.
맞아.
저는 지민 씨 어떻게 뿌리는지 알 것 같아요.
어떻게?
딱 뿌리고 공중 세 바퀴 이제 뭐 휘전해서.
공주처럼?
어떻게 알았지?
<laughs> 아니면 향수 딱 뿌리고 윗돌이 막 이렇게.
맞아요.
윗돌이 막 이렇게.
이거 내보내줘. <laughs> 진짜. 까불다가 이렇게 되고 내보내줘.
근데 마지막까지 지민이랑 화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아시는 분도 많겠지만 이건 또 저만의 팁인데 한번 알려드릴게요. 뿌리고 살짝 빗어주는 거죠.
저도 저 방법 쓰거든요. 브러쉬에 뿌려가지고 머리에 빗어주면 머리 이렇게 살짝 흔들릴 때 향이 나가지고.
아, 진짜요? 오, 해봐야겠다.
사실은 이 머리 향을 제가 제일 많이 맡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하루 종일 되게 이 향을 코로 맡으니까 하루 종일 되게 기분이 좋고 향기로워요.
향수를 직접 뿌리면 알코올 성분이 있어서 좀 모발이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직접 뿌리는 것보다는 빗에 이렇게 뿌려가지고 좀 이렇게 입힌다는 그런 살짝 이런.
오, 좋다, 저거.
음.
음.
진짜 향이 참 뭐라고 하루 종일 기분 좋게 만들어, 사람을.
맞아요.
맞아요.
네, 마지막으로 저와 현우 씨가 사용했던 F 브랜드의 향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향이 남성용이랑 여성용이랑 달라요?
이쁘다.
달라? <laughs> 난 남성용 써가지고.
오.
달라요?
아무래도 페로몬은 페로몬 향수 중에 되게 유명해요.
아, 다르다. 근데 나는 그냥 개인적으로 남성용 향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어떻게 향수 뿌리는 방법 다 다르잖아요. 어떻게 뿌리세요?
근데 저는 셀캠에서처럼 그냥 이렇게 손 여기다 해주고 그냥 이렇게 귀에 이렇게 그냥 요런 정도?
저는 목에.
아, 목에 여기 뛰는 부위.
네, 여기 이쪽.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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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안무가 있구나.
네.
제가 박나래 씨한테 배운 향수인데 이렇게 이렇게 나머지 갑자기 이렇게.
갑자기 안에다가.
근데 너 여기다 왜 하냐 그랬더니 언니 여기 뛰지, 여기 뛰지, 제일 많이 뛰는 데가 어디야? 심장이지.
오, 그럴듯하다.
그것도 맞는 거 같지 않아?
또, 맞는 것 같아.
<laughs> 그럴듯하다.
심장 계속 뛰잖아.
이게 핑크색 향수에는 여성 페로몬이, 하늘색에는 남성 페로몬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어.
아,
네, 페로몬 향수는요, 향료와 페로몬을 섞은 제품입니다. 근데 페로몬 자체가 무색 무취라고 해요.
아우.
그러니까
아, 진짜.
음.
이게 코에서 인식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뇌에서 인식을 하는 거기 때문에 향기로는 맡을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이성뿐만 아니라 이제 동성한테도 약간 그래서 약간 호감을 얻을 수 있다고 해요.
아. 오.
이게 eau de perfume이라고 그래서 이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게 향이 조금씩 조금씩 변하는 그런 느낌의 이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음.
그리고 또 eau de parfum이라서 지속력도 길기 때문에 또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오. 현우 오빠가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사람들 기억 속에 이제 향으로 기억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나를 표현하는 향을 찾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진 것 같아요.